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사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지금은 남편과 맞벌이 부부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희 집안에 놀라운 일이 생겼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 일은 아니고 동서 일인데요. 다들 들으시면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 싶으실 겁니다. 이야기를 하려면 결혼하기 전으로 돌아가야 해요. 결혼하기 전에 저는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남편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남편은 남동생이 있었고 남편보다 더 일찍 결혼해서 올케도 있었죠. 그리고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셔서 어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남동생네 부부는 분가를 따로 하지 않았고 남동생네 아내가 그 집에서 들어와 살게 되었죠. 시댁살이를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해서 돈을 조금 더 벌고 분가를 하겠다고 했죠. 저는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러 가는 자리였기에 엄청나게 떨었어요. 혹시라도 저를 좋게 안 봐주시면 어떡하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저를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도 정말 좋은 분 같았습니다. 시댁살이를 하고 있는 남동생네 아내분을 정말 친딸처럼 여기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이 집에 시집을 와도 된다고 결심했던 것 같아요. 이야기도 너무 잘 통하고 공감대도 잘 맞다 보니 결국 식사 자리가 술자리까지 이어지게 되었어요. 저는 어머니의 말을 들어주면서 다 같이 술을 한두 잔 먹다 보니 속에 있는 이야기도 하게 되더군요. 어머니는 취하셔서 제가 모르는 집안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식탁에 모든 가족들이 다 앉아 있었어요. 물론 동서도 있었고요. 그런데 취하신 어머니가 며느리 직업을 모르는 시어미가 나 말고 또 있을까? 하셨습니다. 저는 그게 무슨 말인가 싶어 계속 듣고 있었어요. 동서는 눈치를 살피고 있었죠. 도련님은 어머니 보고 그만하라고 말렸지만 어머니는 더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의 말을 들어보니 결혼 전부터 동서가 도통 무슨 일을 하는지 말을 안 해준다고 해요. 도련님만 동서의 직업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항상 아침 일찍 출근해서 저녁 늦게 들어온대요. 그래서 의심도 해보고 화도 내보면서 직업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그럴 때마다 도련님이 어머니를 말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결혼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며느리의 직업을 알지 못한대요. 전 솔직히 많이 당황하기도 했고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떤 것 때문에 말을 하지 못하는지 궁금하긴 했습니다. 어머니가 많이 속상하신 것 같기도 했고 저는 왜 말을 안 해주는지 이해가 안 됐죠. 하지만 저는 처음 인사드리러 간 거였고 그때는 동서와 친하지 않았기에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그 말을 하시고 나서 집안에 정적이 흘렀고 다들 아무 말도 안 했죠. 어머니도 분위기를 감지하시고는 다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바로 동서의 좋은 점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동서가 혼자서 자라와서 결혼을 반대하셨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보육원에서 자랐고 혼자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벌고 대학을 들어갔대요. 그런데 어머니는 혼자서 자란 애랑 결혼 못 시킨다고 반대했지만 도련님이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았다고 합니다. 동서 아니면 어느 누구와도 결혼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한 번도 고집을 피운 적이 없었던 도련님이었기에 어머니는 당황했고 결국 결혼을 허락해 주었다고 합니다. 결혼하고 나서 어머니는 동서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그래도 점차 좋아졌대요. 동서가 워낙 착하기도 하고 도련님한테도 내조를 너무 잘하니 어머니가 좋아하셨죠. 그리고 무엇보다 동서가 촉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항상 어머니와 도련님이 뭘 고민하고 있으면 옆에서 동서가 답을 건네주었대요. 처음엔 반신반의하면서 동서의 말을 들었는데 항상 결과가 좋았다고 합니다. 들어보니 도련님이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동서가 투자하라 말아를 결정한대요. 그리고 어머니가 지금 살고 있는 집으로 이사왔을 때 동서가 이 동네로 오라고 했고 지금 가격이 처음 샀을 때보다 세 배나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도련님이 식당을 하시는데 동서가 거의 사장이나 다름없다고 해요. 이렇게 촉이 좋아서 어머니는 금세 동서가 좋아지셨고 우리 집안에 복덩이가 왔다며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이가 너무 좋다고 했고 예전에 결혼을 반대한 게 후회된다고 할 정도였죠. 촉이 좋단 말을 들으니 동서와 친해지고 싶었고 저도 얼른 이 집의 가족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결혼은 속전속결로 진행됐어요. 저희 부모님도 남편을 너무 좋아했고 시댁분들도 저와 너무 잘 맞다 보니 결혼도 금방 할 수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분가를 했고 결혼 후 정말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둘 다 맞벌이를 해서 아침과 저녁에만 볼 수 있었지만 그래도 다른 신혼부부들처럼 행복했어요. 결혼하고 한 달쯤 정도 되었는데 남편이 집에 돌아올 시간에 집에 오지 않는 겁니다. 저녁을 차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도 오지 않아서 전화를 했어요. 운전 중일까봐 계속 전화를 하지 못했는데 몇 시간이 지나도 연락이 없어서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전화를 받았는데 옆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왜 이렇게 소란스러운가 했더니 남편이 지금 시댁이라고 했습니다. 저한테 말도 하지 않고 가서 뭐하나 싶었더니 싸움을 말리고 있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지금 시댁으로 좀 와달라고 했습니다. 시댁과 저희 집이 별로 안 멀어서 금방 도착할 수 있었죠. 그런데 현관문을 열기 전부터 문 밖으로 싸우는 소리가 엄청났어요. 싸우고 있는 사람은 도련님과 시어머니였죠. 원래 이렇게 언성을 높이면서 두 분이 싸우진 않는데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동서는 옆에서 죄 지은 사람처럼 기가 잔뜩 죽어 있었죠. 저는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남편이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시어머니가 동서의 직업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동서는 바로 무당이었어요.
시어머니는 결국 뒷조사를 해서 알아내셨고 무당인 것을 숨기고 결혼했다는 것에 화가 나서 싸우고 있는 거였습니다. 도련님도 동서가 무당인 것을 알고 있었고 어머니가 알게 되시면 당연히 결혼을 반대할 것을 알았기에 꼭꼭 숨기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결국 어머니가 혼자서 알아내셨고 집안은 발칵 뒤집어졌죠. 동서가 그동안 촉이 좋았던 이유가 바로 무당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원래 무당을 전혀 믿지 않아서 동서가 그런 일을 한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집안에 무당이 있다는 게 흔한 일이 아니니까 놀라웠습니다. 어머니는 뒷목을 잡고 쓰러지기 직전이었고 남편과 제가 싸움을 말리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어머니는 어떻게 무당을 집에 들이냐며 하루 종일 한숨만 쉬셨고 가뜩이나 동서가 시댁살이라니 시어머니를 매일 마주쳐야 했죠. 시어머니는 당장 이혼하라고 며느리로 여기지 않을 거라고 악담을 내뱉었지만 도련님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 집에서 동서와 어머니가 같이 사니 집안 분위기는 안 좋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동서가 계속 시어머니한테 핀잔을 듣고 욕을 먹으니까 보기 안쓰러운 겁니다. 동서가 워낙 착하고 싹싹해서 항상 잘했는데 한순간에 이런 취급을 받으니까 같은 며느리로서 많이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동안 저희 집에서 잠깐 살라고 했습니다. 어머니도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동서네 부부를 한동안 저희 집에 모셨죠. 남편도 동의를 했고 저희는 손님방에서 동서네 부부를 지내게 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한 번도 동서와 깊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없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동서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주말이라 남편과 도련님은 잠깐 외출을 했었고 집에는 저와 동서밖에 없었죠. 동서와 같이 차 한잔을 하다가 동서가 말을 해주었습니다. 자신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말을 해주었어요. 그런데 그 말을 듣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뚝뚝 흐르고 말았습니다. 동서는 어린 시절에 부모님께서 보육원에 동서를 버렸대요. 중학생이었던 동서가 또래와 다르게 말도 없고 어두침침할 뿐만 아니라 귀신까지 보니까 부모님은 도저히 키울 자신이 없어졌대요. 허공에다가 말을 하고 밤마다 악몽을 꾸니 말이죠. 결국 동서를 보육원에 버렸고 그때부터 혼자 악착같이 살았다고 합니다. 귀신이 보여도 절대 안 보이는 척을 하고 평범하게 살기 위해서 정말 노력했대요. 그런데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겨우 대학교 졸업까지 무사히 하고 신내림을 받았대요. 그래서 지금 무당이 되었다고 합니다. 평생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할 줄 알았던 동서한테 운명적으로 도련님이 나타났고 결혼까지 한 것이죠. 도련님이 너무 잘해줘서 이혼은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언젠간 밝혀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머니가 너무 싫어하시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동서의 이야기를 듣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군요. 혼자 훌쩍거리면서 이야기를 듣는데 그때 누군가 저희 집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왔습니다. 남편이나 도련님인가 싶어 마중을 나갔는데 바로 시어머니였어요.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오셔서는 대뜸 동서 머리채를 잡고 뜯었습니다. 네가 감히 어디라고 여길 와? 넌 우리 집에서 없어져야 하는 존재야! 이 말하면서 난리를 피우셨고 저는 겨우 동서의 머리채를 잡고 있는 어머니의 손을 뗄 수 있었죠. 그런데 어머니는 손을 놓자마자 갑자기 동서의 뺨을 때리셨습니다. 네가 지금 우리 집 사람들 다 세뇌시키고 있는 거지? 이래서 근본도 모르는 애랑은 결혼시키면 안 되는 거였는데 우리 아들 피 빨아먹지 말고 당장 꺼져! 이 말을 했고 동서는 눈물을 흘렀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어머니는 그 말을 한 뒤 집으로 가셨습니다. 동서가 이런 취급을 받으면서까지 이 결혼 생활을 지속해야 하나 싶었어요. 아니면 얼른 분가를 해서 어머니와 만나지 않는 것이 좋을 수도 있겠다 싶었죠. 그런데 동서는 어머니가 가시고 몇 분 뒤에 저에게 울면서 말했습니다. 저 시댁 들어갈게요. 동서는 오히려 이럴수록 더 어머니 옆에 있어야 한다며 노력으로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무당이라고 해도 다른 며느리들과 다르지 않고 잘 지낼 수 있다는 것을 어머니한테 보여주겠다고 했죠. 호랑이 소굴을 제 발로 들어가는 것 같아서 많이 걱정이 되긴 했지만 동서는 걱정하지 말라며 어머니와 잘 정리하겠다고 했어요. 도련님도 동서가 걱정이 되어 시댁에 함께 들어갔죠. 저와 남편은 하루 종일 도련님네 부부 걱정을 했습니다. 집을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니 역시나 어머니가 화를 불같이 내셨대요. 여기가 어디라고 오냐며 당장 꺼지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동서는 아랑곳하지 않고 어머니한테 애교도 부리고 식사도 차리면서 며느리 노릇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밥상도 뒤집고 때리고 막말도 하면서 당장 이혼하라고 으름장을 놓았대요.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해도 동서와 도련님이 듣지 않으니 시어머니는 더 세게 나오신다고 합니다. 뭐라고 하나 잘못하면 지금 몸에 귀신 들어왔냐고 말을 하는 것으로 모자라 괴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동서한테 삿대질하면서 괴물이다 짐덩이다 이런 막말을 하니까 동서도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듯 보이더라고요. 그 말을 도련님한테서 듣는데 저와 남편이 정말 걱정했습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내쳐도 동서는 계속 어머니를 붙잡았죠. 그리고 어머니는 자식 낳을 생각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식까지 귀신 보면 어떡하냐고 말이죠. 그 말을 듣는데 제가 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동서가 얼마나 임신을 기다리고 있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과연 이 상황이 언제 끝날까 싶었고 저와 남편은 하루 종일 눈치를 봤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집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동서가 다시 시댁으로 들어가고 한 달 정도 지난 뒤에 생긴 일입니다. 동서가 교통사고를 당하고 말았어요.
저녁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씨씨티비가 없는 곳에서 교통사고를 당했고 사람들이 워낙 다니지 않는 곳이라 삼십 분 정도 방치됐다가 겨우 한 명이 지나가서 신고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응급수술에 들어갔습니다. 저와 남편은 그 말을 듣고 바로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수술방 앞에서 도련님은 울고 계셨고 생사를 오가는 상황이라 저희도 많이 긴장했습니다. 수술은 몇 시간이나 진행되었고 해가 뜰 때쯤 의사 선생님이 나오시더라고요. 다행히 생명엔 지장이 없지만 사고가 너무 심하게 나서 며칠은 눈을 뜨지 못할 거라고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언제 깨어날지 모른다고 했고 저흰 너무 절망적이었죠. 의사의 말이 끝나고 도련님은 다리에 힘이 풀렸는지 주저앉아서 오열을 하셨고 저희는 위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자 몇 명이 저희에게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갑자기 형사라고 하면서 경찰서에 좀 가자고 했습니다. 저희는 영문도 모른 채 따라갔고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죠. 바로 동서가 뺑소니를 당했다고 했습니다. 운전자는 동서를 치고 달아났고 새벽 내내 경찰들이 찾다가 겨우 잡았다고 했죠. 그 사람의 얼굴을 처음 봤는데 전혀 반성하는 듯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남자였는데 술 먹고 음주운전을 한 것 같았죠. 도련님은 금방이라도 그 사람을 한 대 칠 기세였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오셨고 상황 파악을 하셨죠. 그리고 가해자가 합의를 요구했습니다. 정말 딱 봐도 큰 액수였지만 저흰 받지 않기로 했어요. 어린애가 술 먹고 운전을 해서 사람이 생사를 오가는 상황인데 돈을 쥐어주면 끝인가요? 그 가해자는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어요. 계속 삐딱한 자세로 앉아 있었죠. 저희가 합의를 하지 않겠다고 하니 화낸 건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동서가 지금 눈도 못 뜬 상황인 걸 뻔히 아시면서 합의금 받자고 했죠. 그 말을 듣고 저희 가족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날 시어머니한테 정이 탈탈 털렸죠. 도련님도 엄청 화가 나신 것 같았어요. 도련님은 화를 내면서 절대 합의 안 해준다고 했고 당장 감옥에 쳐넣어달라고 했죠. 그 말을 듣고 어머니는 너 미쳤어? 돈 받아. 저 돈이면 몇 달을 일해야 겨우 번다고. 그리고 네 와이프가 그렇게 중요하냐? 그냥 죽게 냅둬. 새로운 여자 만나라고. 라고 했습니다. 경찰들도 어머니가 큰 소리로 외쳐서 다 들어버렸고 순간 정적이 흘렀죠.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나 싶은 눈빛으로 어머니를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 뚜벅뚜벅 걸어오셨어요. 그리고 시어머니 어깨를 툭툭 쳤고 시어머니가 뒤를 돌아보자마자 뺨을 내리쳤습니다. 어머니는 모르는 사람에게 갑자기 뺨을 맞으니 정신을 차리지 못했고 화를 내는 순간 반대쪽 뺨도 맞으셨어요. 너무 당황스러웠고 다들 그 사람을 말리기에 바빴죠. 저희도 처음 보는 사람이었고 왜 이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하는 말은 충격적이었어요.
이분이 피해자분 어머니입니다. 저희 가족은 입이 떡 벌어졌어요. 보육원에 버려진 줄 알았던 동서 어머니가 찾아오신다뇨? 동서의 어머니는 밖에서 시어머니가 하신 말씀을 듣고 화가 나셔서 뺨을 내리친 거였습니다. 저희는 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죠. 경찰의 말을 들어보니까 동서가 실종신고되어 있었대요. 그래서 연락을 드렸고 오신 거라고 합니다. 들어보니 더 충격적인 내용이 숨겨져 있었어요. 바로 동서를 보육원에 보내신 분들이 친부모님이 아니었습니다. 동서의 어머니의 말을 들어보니 아이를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죽었고 혼자서 돈을 벌다 보니까 아이를 키울 시간이 없었대요. 그래서 옆집에 살고 있는 노부부한테 아이를 많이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부부가 오랜 세월 동안 아이가 없어서 동서를 많이 예뻐했대요. 엄청 어린 피덩이였는데 결국 동서를 데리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하루아침에 딸을 잃은 동서의 어머니는 사방팔방으로 찾아다녔지만 찾을 수 없었다고 해요. 경찰들도 무시하기 바빴고 결국 이렇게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리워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년 전 그 부부가 죽었단 말을 들었고 그 뒤로 계속 동서를 찾았는데 이런 취급을 받고 살 줄은 꿈에도 몰랐대요. 그러면서 시어머니를 한 대 더 치실 기세였는데 경찰이 겨우 말렸습니다. 경찰서에서는 다들 동서의 이야기로 난리가 났고 무슨 영화 같다고 말해주었어요. 저희가 봐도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싶었습니다. 얼른 동서가 일어나서 친부모님을 뵀으면 좋겠다 싶었죠. 도련님도 그날 처음으로 장모님과 인사를 나눴고 저와 남편은 그 모습을 보는데 눈물이 나더군요. 시어머니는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았고 얼굴이 빨개져서는 경찰서를 뛰쳐나갔습니다. 저희는 다 같이 동서의 병실로 갔죠. 그리고 그분은 삼십 년 만에 딸을 처음 보셨습니다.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간호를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딸에게 못했던 거 다 해주고 싶다며 한시도 떨어지지 않고 동서와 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진심이 동서한테 다였던 건지 동서는 일주일 만에 깼어요. 교통사고 후유증 때문에 말도 제대로 못하고 움직이기도 힘들었지만 저희는 깨어난 것으로 너무 감사했어요. 동서는 소리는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자신 옆에 있는 여자가 누군지도 저희가 말해주었죠. 동서는 소리 없이 눈물을 뚝뚝 흘렸고 잡고 있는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고 저는 남들 몰래 눈물을 훔쳤어요. 시어머니는 한 번도 병문안을 오시지 않으셨고 그동안 동서는 많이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친어머니와 오붓한 시간도 많이 보냈죠. 그리고 몇 년 전 일이라 동서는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삼십 년 만에 만난 친어머니와 돈독한 사이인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시어머니와 동서는 인연을 끊었어요. 둘이 만나지 않는 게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았고 저희는 동의를 했죠.
동서가 이제 조금 행복해하는 게 눈에 보여서 제가 다 기분이 좋아요. 도련님도 동서를 잘 챙겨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동서한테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집안에 이런 일이 어떻게 생겼나 싶습니다. 저희 집안보다 더 놀라운 일을 겪으신 분이 계신가요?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